샬롬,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팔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어, 현대는 흔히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하죠. 이미 오래전부터 어, 그렇게 알려져 와 있는데요. 다른 말로 하면 절대성이 사라진 그러한 시대입니다. 인문학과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신비감이 사라진 시대이죠. 이전에 비밀스러운 것들이 다 밝혀진 것입니다. 모든 정보가 공유되고 유출되기 때문에 이전에 알 수 없었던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전에 신비로운 것들이 더 이상 신비한 것이 아닌 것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제 뭐가 궁금하다 그러면은 바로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어, 찾을 수 있는 그런 개방된 시대가 오래전부터 열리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종교적인 신비로움이 이미 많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과학의 발달, 그리고 인체의 신비, 자연의 신비, 우주의 신비들이 이러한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속속들이 다 밝혀지게 됩니다. 이전에 뭔가 폐쇄적이고 닫혀있는 그러한 구조들이 이제 모두 다 개방되어서 그러한 신비감이 없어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모든 신비는 다 밝혀낼 거야 라는 식의 문화가 팽배하게 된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의 시대입니다. 이런 신비를 잃어버린 시대에서 신비를 파헤쳐 밝히, 밝혀버리는 시대에 사람들은 오히려 이상하게 더 신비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사주라든지 타로, 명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편화되고 있죠.
사람들은 영성과 신비를 더 추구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매우 모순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비가 사라진 시대에 다시 한번 사람들은 신비를 또한 찾게 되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신비를 파헤쳐 없애고 다른 한쪽은 오히려 신비를 찾아 갈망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그 근원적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우리를 신비로 인도하십니다. 영국의 심리학자인 존 샌포드는 요한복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심리적으로 영성적 지혜가 담긴 보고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자기 자신이 되는 길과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에서 모든 것을 밝혀낼 것이라고 말하지만은 정작 나는 누구인지, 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우리가 어떤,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시대는 여전히 명확한 대답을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인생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매우 단순한 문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깊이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특별한 주석이나 설명보다 반복해서 읽고 또 읽으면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 문장 안에 신비롭고 심오한 의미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러한 뜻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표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에서 핵심적인 개념이 있다면 그것은 생명입니다. 요한은 단순히 물리적인 의미의 생명인 비오스가 아닌 정말 살아있는, 살아있음을 의미하는 조에를 요한복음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진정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갈망과 신비가 사라진 시대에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살아있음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신비를 잃어버린 시대에 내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참된 생명과 생동감 넘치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일상의 신비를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 가지는 의미가 또한 무엇인지, 우리가 살아간 삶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In the beginning was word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공동 번역에 보면은 한처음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태초부터 있었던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있었던 그 말씀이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영원 전부터 있었던 그 말씀은 지금도 영원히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신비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며 이 땅에 오셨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결코 다 밝힐 수 없는 신비로 덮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비를 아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주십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게 됩니다. 그 신비 속에 거하는 자는 지금 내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정말 살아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진정한 신비가 필요합니다. 요한은 그 말씀의 신비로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메말랐던 마음들, 우리의 딱딱해지고 굳어졌던 마음들, 삶에 지친 눈빛들, 분노와 절망의 마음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라 두려움에 흔들리는 몸짓들이 하나님의 그 신비로운 품 안에서 녹아지고 풀어지고 부드러워져서 회복되게 됩니다. 요한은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논리적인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따뜻하고 신비로운 속삭임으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의 신비가 우리의 삶을 덮도록 갈망하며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생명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신비를 갈망하게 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지친 마음에 생동감을 주시고 우리의 분이 기쁨으로, 우리의 절망이 소망으로 변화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